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댜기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새로운 구도로 인사를 드리는데, 이제 겨울에 저희가 운동복을 안에 입잖아요. 약간 국룰이잖아요. 히트텍 마냥 겉옷으로 입기 좋은, 편하게 입기 좋은 트레이닝복 아니면 그냥 저의 편한 일상복을 룩북을 찍으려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근데 이게 좀 에반 게 제가 좀 이따 PT를 가야 돼서 머리도 안 감은 상태긴 한데 갔다 와서 하려고. 근데 진짜 이러고 좀 이따 운동 갈 거거든요. 저의 오늘 운동복 안다르의 젝시믹스의 나이키 양말도 국룰이니까 그걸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룩. 짠! 얘는 뉴발 셋업이고요. 핵심 포인트는 이 반묶음. 짠! 또 처음 룩은 이렇게 상콤하게 또. 그리고 신발은 제가 요즘 맨날 신는 반스 패딩 버전인데 진짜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정말 따뜻해요, 생각보다. 얘는 Somewhere butter의 겉옷인데 이러면 상콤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제 또 추우니까 추울 때는 요 녀석까지 이렇게 해주면 그냥 바로 운동 가도 되겠다. 얘는 sony 헤드셋이고요. 이 귀여운 반묶음이 포인트. 반묶음이 보이는? 이번엔 약간 warm tone 수트로 위아래 셋업이긴 한데 누아르 라인 거예요. 가끔 이렇게 밝아지고 싶을 때 이렇게 흰색으로 딱 맞춰주고 이런 포인트 컬러로다가 헤어밴드. 이번 겨울에 이런 밴드류를 진짜 많이 하고 다닌 것 같은데 하면 기분 좋더라고요. 조던을 신어도 이쁘긴 한데 신발을 또 이렇게 쟤는 좀 더러워서 아무튼 아우터 볼게요. 아우터까지 입으면 요런 느낌. 얘는 키뮤어 제품이고 은근 따뜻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세르. 이 장갑은 선물 받은 건데 이게 어느 브랜드죠? 이런 느낌도 좋다. 짠! 얘도 누아르 라인의 셋업인데 똑같이 세르 가방이랑 뭔가 너무 밝은 게 부담스럽다, 오늘은 좀 다크해지고 싶다 이럴 때는 이 제품도 많이 입었어요. 그 누아르 라인 이 셋업 제품을 이번 겨울에 진짜 자주 입었던 것 같아요. 엄청 편해요. 약간 기모여서 따스하고 밴딩도 잘 돼 있고 질이 좋아요. 이런 머리띠랑 세트로 하면 좋다. 와, 이거 벌써 덥고 지치는데요? 하, 더워. 마지막! 얘는 근데 진짜 캐주얼의 끝판왕. 아디다스 그 아무튼 그 유명한 바지에 젝시믹스 회색 집업. 얘는 진짜 예전에도 많이 소개했던 것 같은데 정말 휘뚜루 마뚜루 템입니다. 또 저의 교복템. 자로 패딩 입으면 뭔가 약간의 힙함이 더해져서 기분이 좋아요. 이 단추는 아래서 두 개만 푸는 게 제일 힙한 것 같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 여기에 조금 더 뭔가 더하고 싶다. 짜자잔! 요즘 여기 이미스? 에미스인가? 이미스인가? 이 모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또 포인트를 주면 약간 이 구역의 힙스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입어도 그냥 깔끔하다. 사실 아직 파마하고 모자를 쓴 적이 없어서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laughs> 주면 여기 모자 쓰면 그리고 짠! 얘는 마지막 룩 아닌 마지막 룩인데 사실 날씨 좀 풀렸다 하면 이건 그냥 부츠컷 레깅스에, 왜냐면 너무 레깅스는 또 민망하니까 긴 기장의 패딩을 입어서 그냥 이러고 나갑니다. 그냥 운동 갈 땐 이러고 가요. 좀 날씨가 풀렸다 하면 뭔지 알죠? 잠시 카페 들려서 친구 만날 수도 있고 사실 제일 간편하고 현실적인 룩이랄까요? 레깅스는 룰루레몬 글로벌 핏 레깅스고 패딩은 LIST 패딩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갑작스럽게 룩북을 보여드렸는데 어땠나요? 편하게 입고 다니죠? 저는 사실 저게 주로 백팩 많이 갖고 다녀요. 백팩은 으차, 요거 폴로 가방 호주 가서 사왔는데 <laughs> 이거 달고 사실은 그냥 아무거나 입고 이렇게 주로 다닙니다. 이게 제일 편해요. 옷은 최대한 안에 레깅스를 입었을 때도 불편하지 않은 옷을 주로 입고 다녀서 여러분들에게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덥고 힘드네요. 오늘 좀 이따 PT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무튼 다음에는 좀 더 본격적으로 룩북 영상을 또 갖고 와볼게요. 안녕. 또 봐요. 안녕.